지난 8월 15일 광복절에 공개된 한 뮤직비디오가 화제입니다. 래퍼 박재범을 필두로 릴보이, PH1, 365릴, 디아크 등이 참여한 DNA Remix라는 곡인데요. 뮤직비디오는 8월 15일 오후 8시 15분에 공개됐고요. 날짜와 제목에 맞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적인 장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먼저 광복절의 사전적 의미가 번역된 자막으로 영상이 시작되고요. 1945년 광복 이후 지나온 역사와 2021년 현재에 이르기까지 간략한 뉴스를 보여줍니다. 이후 시작된 랩에서는 한국인으로서의 긍지가 느껴지는 가사가 돋보이는데요.
매년 판을 벌려 다시 기록 세워. 나는 착한 사람 동시에 통장 채워. 한국인 피가 흘러 절대 안 굽혀. Man, it's in my DNA.
이어 등장한 래퍼들은 우리에게 친숙한 마을버스, 전통 주점, 거리의 바둑판, 택시, 노래방, PC방 등에서 랩을 이어나갑니다. 동대문, 광화문 등도 배경으로 등장하고요. 장소뿐만 아니라 한복, 몸에 두른 태극기, 나이키의 South Korea Edition 농구화 등 한국의 힙을 보여주는 패션도 눈에 띄는데요. 뮤직비디오의 설명에는 대한민국의 광복절은 우리나라와 국민의 인고의 시간, 애국심 그리고 용기를 대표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나라의 가장 어두웠던 시대에서 다시 찾은 빛과 같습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박재범은 자신의 SNS에 이 기회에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광복절이라는 날을 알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작비를 많이 썼다며 돈보다 의미가 중요했다고 밝히기도 했어요. 그의 바람대로 뮤직비디오는 화제가 되면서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랭크됐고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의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사실 이 곡의 다른 버전 뮤직비디오가 앞선 6월 공개됐었는데요. 영상 속에 등장하는 드레드머리 등을 지적하면서 왜 흑인 문화를 따라하냐라는 흑인들의 비난 댓글이 이어져 비공개 처리된 사연이 있었습니다. 한국적인 요소들로만 채워져도 너무 멋있고 광복절의 의미가 더해져서 감동적인 뮤직비디오 더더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네요. 한 폴란드 선수가 2020 도쿄 올림픽에서 딴 자신의 첫 메달을 경매에 내놔서 화제입니다. 이 선수는 육상 여자 창 던지기에서 은메달을 딴 마리아안드레이칙인데요. 그녀가 메달을 받은 지 보름도 되지 않아 기부를 결정한 데는 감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에서 심장 수술을 기다리는 한 아이를 돕기 위해서인데요. 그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메달은 단순히 하나의 물질이지만 누군가에겐 더 훌륭한 가치가 있을 수 있다면서 옷장에서 메달에 먼지가 쌓이는 것보다 사람 목숨을 살리는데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은메달은 44,000유로, 우리 돈으로 약 6천만 원에 팔렸고요. 전액이 아이의 가족에게 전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그녀는 자신의 SNS를 통해 메달 기부 결정을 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고 글을 적었는데요. 사실 이 선수의 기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5월 유러피안컵에서 획득한 금메달을 심장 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를 위해 기부하기도 했었거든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자신의 노력으로 얻어낸 메달을 선뜻 기부하다니 정말 감동적이죠. 여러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